주님, 이 관계를 계속해야 할까요? 주님, 제가 지금 붙들고 있는 이 관계가 주님이 허락하신 관계인지 아니면 내려놓아야 할 관계인지 도무지 분별이 되지 않는 시간이 많습니다. 좋을 때는 참 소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상처와 무거움이 더 커졌습니다. 서로에게 기쁨이 되기보다 지치고 아프고 불안해지는 순간이 늘어갑니다. 그러면서도 이 관계를 끊어야 하는 건지 계속 품어야 하는 건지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 제 마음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. 주님, 제가 감정 때문에 결론 내리지 않게 하시고 상처 때문에 등을 돌리지 않게 하시고 외로움 때문에 매달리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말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. 주님이 원하시는 관계라면 지혜와 인내와 용서를 허락하시고 주님이 멈추라고 하시는 관계라면 담담히 내려놓을 용기를 주소서. 주님, 제가 이 관계 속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먼저 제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. 내 잘못이 있다면 보게 하시고 내가 바뀌어야 한다면 겸손히 변화하게 하소서. 그러나 주님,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의 마음이 닫혀 있거나 관계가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다면 그 또한 주님이 주시는 신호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. 관계를 끊는 것이 미움이 아니라 보호가 될 때도 있고 붙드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사랑이 될 때도 있습니다. 주님, 그 경계를 제가 스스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뜻 안에서 보게 하소서. 주님, 제가 이 관계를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집착이 아니라 사랑으로 대하게 하시고 상처가 아니라 지혜로 선택하게 하소서. 주님, 이 관계를 계속해야 할지 또는 주님 손에 맡기고 내려놓아야 할지 제 마음의 평안으로 응답하여 주소서. 지금 예수님이 제 마음에 주인으로 오셔서 제 생각과 감정을 다스려 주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